아멘. 예, 오늘도 첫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가 가득가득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 고린도후서, 오늘부터 고린도후서 말씀이 이렇게 나가는데요. 여러분, 고린도후서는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많은 고린도 교회에 있는 많은 문제들이 또 해소됐지만은 또 다른 문제가 생겼고 해소되지 못한 문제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하는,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건강한 교회로 세워나가려는 그런 사도 바울의 애씀과 노력이 담긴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장 1절부터 11절은요. 특별히 초대교회 가지고 있는 공통의 문제, 고난에 대한, 핍박에 대한 그러한 문제를 먼저 말을 하면서 위로하는 그런 인사 부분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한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 쓰면서 한 그 인사말과 또 위로하는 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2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 먼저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따라서 이 사도의 직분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디모데와 함께 고린도 교회에 인사를 합니다. 그러면서 축복을 하는데요. 2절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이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3절 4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는 자이시로다. 아멘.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러면서 말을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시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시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위로를 여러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심으로 우리가 날마다 은혜 가운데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와 위로가 끊어진다면 우리는 정말 살기 힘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가 이 땅에 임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조차도 그 자비 안에서 하나님께서 연기해 주시는 그 종말의 은혜를 누리고 있고, 그래서 정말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더 공급해 주시고 연장시켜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위로의 하나님이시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의 위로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요, 4절을 보니까 우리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당한 고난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로 정말 힘을 내고 그 모든 상황 환경을 이겨냈던 그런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환난당한 형제들을 위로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위로받은 위로자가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픈 사람은 아파 본 사람이 아픈 사람의 마음을 알고, 아파 본 사람의 마음을 통해서 아픈 사람의 위로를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좀 더 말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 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이 있는 곳에 위로를 주십니다. 그래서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넘치는 곳에 위로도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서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위로가 하나님께 있음을 아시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위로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위로를 받으면 우리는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그래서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얻어 능히 이기고 남는 그러한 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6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고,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도 너희로 위로를 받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위로를 받아본, 고난 받은 사람을 통해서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을 위로해 주시는, 정말 사도 바울은 그런 위로자가 되어서 그 위로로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우리가 받은 고난을 그래서 우리가 견뎌낸 것처럼 너희도 견뎌내기를 원한다. 하나님 주신 위로로 너희도 견뎌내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 당할 때는 때때로는 여러분 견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고난을 주시는가 의문을 품고 또 하나님 앞에서 그것 때문에 불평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고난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잘 견뎌내면은 고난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연단을, 연단은 우리를 위대한 사람으로 훈련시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 정금같이 나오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소망을 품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은 그래서 감추어진 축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고난을 견디고 이기고 나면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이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고난을 견뎌냈고 초대교회 성도들도 고난을 견뎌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다 그냥 하루아침에 하나님께서 고난을 거둬가시면 좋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서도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래서 고난을 견뎌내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너희가 고난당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나쁘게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고난당하고 있어도 우리는 소망에, 너희를 향한 소망에 견고하게 서 있다. 너희들이 소망이 있다는 것을 믿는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다고 하죠? 너희가 고난에 참여한 것 같이 위로에도, 하나님의 위로에도 참여하는 자가 되어 반드시 위로로 이겨낼 것을 믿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위로는 이만큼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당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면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위로가 그 사람을 살게 하고 이기게 하고 견디게 하고 그래서 결국 승리게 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위로만큼 우리가 할 수 없지만은, 우리에게 그만한 능력, 하나님의 위로만큼 능력이 없지만은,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 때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한마디 위로가 그것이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고난당한 자가 있거든 적극적으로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난자가 당하는 자가 있거든 여러분 하나님을 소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면 그 사람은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 한번 볼까요? 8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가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고난 중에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위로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받은 그 고난, 그리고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그것을 이겨내게 하신 방법에 대해서, 은혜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 너무나 큰 환난인데 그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않는다. 너희가 알고 너희가 당하는 환난은 그에 비하면 작기 때문에 위로를 받고 너희가 이겨내길 바란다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환난이 얼마나 심했던지 힘에 겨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이 끊어지고, 여러분, 살 소망이 끊어졌다면 얼마나 큰 고난이고 환난이었겠습니까? 도저히 살 소망을 찾을 수가 없는, 여러분, 빛을 찾을 수 없는 암흑에 빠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소망이 없는 거죠. 어디다 소망을 두겠습니까? 어떻게 소망 없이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9절에 보니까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죽음을 면치 못하겠구나. 천상 이제 마지막이구나. 내가 그동안 애를 썼는데 여기서 내가 죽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근데요, 그것이 어떻게 역사하냐 하면 바로 그렇게 되니까 더 이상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러므로 배운 것이 뭐냐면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누구를 의지한다고요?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십니다. 오직 하나님 외에는 의지할 곳이 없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더니 견뎌내고 이겨내고 승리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의지하는 것을 이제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능력이 있고 하나님께 힘이 있고 권능이 있고 하나님께 이김이 있고 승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 살아봐서 알잖아요. 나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무능한지. 내가 어찌 내 삶의 승리를 보장해 줄 수 있겠습니까? 내 삶을 어떻게 내 마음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내 마음대로 살고 싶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이 이 세상 아닙니까? 여러분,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살 소망이 끊어지고 이제 천상 죽는 줄 알았다. 사형 선고를 이제 피할 길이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 의지했더니, 자기를 의지하는 걸 포기하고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께서 견디게 하시고 승리하게 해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 고난이 있을 때 정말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견디게 하시고 승리하게 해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보겠습니다. 우리 10절 한번 볼까요? 10절, 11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이 요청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또 건지실 줄 알고 이후에도 은혜 베풀어 주실 줄 아는데 너희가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 너희 안에만 머물지 말고 너희 문제에 매달려서 너희 안에만 머물지 말고 너희가 고난 가운데 있으면은 그게 매몰되지 말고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도우라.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줘라. 여러분, 사람이 한 상황에 달하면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고 또 이기게 하실 줄 믿고 앞으로도 이기게 하실 것이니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마음을 넓혀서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위해서 기도해 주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특별히 사도 바울은 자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많은 사람의 기도를 힘입어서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그래서 이 환란 시대에 많은 사람들에게 승리의 소식과 복음 전파의 소식, 하나님 나라 확장의 소식을 들려줌으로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 줘라 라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여러분 마음에 좀 와닿으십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다가 혹시 고난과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견딤으로 이겨낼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여러분에게 생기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